짜잔.
왜?
나 동생 간식 사주려고.
또 예솔이 핑계대고 편의점 또 갈라 그러는 거지?
아니야, 절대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응.
웬일이야? 다 컸네. 우리 그러면 이렇게 하자. 예주한테 10,000원이 있잖아. 예주가 편의점에서 가격을 보지 않고 딱 10,000원어치 고르면은 아빠가 용돈을 추가로 주겠습니다.
진짜요?
자, 용돈은 10,000원!
10,000원!
아빠가 여기다가 미션을 만들 거야. 편의점 10,000원 챌린지. 미션 왔는지 보자. 자, 여기 미션이 도착했어. 편의점 10,000원 챌린지. 자신 있어?
내가 편의점 몇 년을 다녔는데 자신 있지. Go go! 나 혼자 가?
그럼 혼자 가야지.
알았어, 다녀올게. Go go! 망고 거. 짜잔. 예. 짜잔. 하나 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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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설이 거. 짜잔.
다 샀어?
나이스. 10,000원 승인이래.
진짜 편의점 내고 엄청난데? 미션 완료했으니까 용돈 줄게. 보상 승인하기. <laughs> 보냈습니다.
Oh yeah, 10,000원 또 떴다. 예설아, 언니가 다음에 용돈 받으면 또 맛있는 거 사줄게. 예!